안녕하세요, 짜요 친구입니다. 예. 제가 게임을 하게 된 계기는 조카가 브레인롯을 브레인롯 훔치기, 어, 정확히는 브레인롯 훔치기, 그걸 하다가 캐, 누가 캐릭을 훔쳐가서 울고 불고 싸웠대. 그래가지고 제가 그 게임이 뭔가 하고 해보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한 육 개월 됐네요. 게임을 한 지 육 개월 됐는데, 그래서 브레인롯을 좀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나눔도 하고 그냥 했는데 제, 나는 재미가 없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, 이거를 누가 내 캐릭을 훔쳐갔을 때 왜 이걸 가지고 우나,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돼서 해봤던 건데, 브레인롯 훔치기를 몇 개월 해봤는데 어, 초, 어, 여러분들 초등학생 대부분 이제 이 게임 하시는 분들이 초등학생이잖아요. 그러면 울 것 같아. 어, 느껴보니까 아, 울만해. 싸울 것 같기도 해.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브레인롯을 계속 나눔을 했었어요. 방송을. 생방송만 했지. 영상을 한 번도 안 올렸어. 이제 처음 올리기 시작하는 건데, 그러다가 나는 브레인롯이 너무 재미없어. 그래서 딴 애들하고 라이벌도 해보고, 그 다음에 잉크게임? 잉크게임도 해보고, 뭐 이것저것 했어요. 이것저것 했는데 저는 옛날부터 알피지 게임을 좋아했거든요. 그러다가 찾은 게 제목없는rpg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팔십팔 레벨까지 달렸고요. 하루에 평일날은 한 세네 시간, 와이프 없을 때는 한 열두 시간 풀로 달립니다. 미쳤죠? 이 나이 먹고. 어, 욕 먹, 욕 먹을지도 몰라. 근데 제 취미생활인데, 제가 처음에 방송을 했던, 하면서 항상 말씀드렸던 게 있어. 그냥 게임만 하지 말아라. 방송을 하던 영상을 틱톡이나 유튜브에 올려보건 게임 외적으로 뭔가를 해봐라. 그러면은 일단 예를 들어서 팔로워가 늘던, 예를 들어서 뭐 구독자가 늘던 그거 상관없이 영상을 편집하면서 영상 편집하는 방법들을 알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게임으로 인해서 거기에 국한되지 말고 뭔가 좀 배워봐라. 근데 여러분들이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더라고. 그래서 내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그거예요. 오늘부터 영상을 이제 올릴 건데, 원래 계속 생방송만 했었어요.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렇게 가끔 영상을 올려도 구독자 일만 갈 수 있다. 이거 보여주려고. 구독자 일만 명 될 때까지 제가 와이프가 없을 때만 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야. 한 달에 한 번 방송해도 구독자 일만 명 달성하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. 지금부터 제 목표는 구독자 일만 명 출발하겠습니다.